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이제 서핑 타려고. 서핑 채널 많이 나왔나?
그런 데가 서핑 많이 했어.
시간 없어.
약 삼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저기 저 차에 있는 것 같은데. 아, 아닌가?
저 대빵.
뭐 이렇게 한참 가?
어? 저기 가, 저기까지 가야 돼.
여기 무슨 무슨 항이지 여기가?
물치항.
물치항?
저의 물치항이라고.
야, 저거 유튜브는 한 명도 안 들어온다, 야.
음, 안 들어와. 그건 구독자만 들어와.
어,
근데 들어오지도 않아.
어.
근데 유튜브 구독자 천 명이 돼도 한두 명 들어올까요, 말까야? 들어와.
그냥 새끈빠끈한 여자가 입고 있으면은 좀만 저 천중에 천중가리만 입고 있으면은 들어와요.
어, 그러면 막 들어오지. 막 들어와, 막 들어와. 씨발.
근데 인생 그 진짜 검색하니까요. 그렇게 딱 보면은 아, 완전만 바짝거든.
오빠, 이 정도면 돼?
아.
샥, 샥. 야, 저기 호텔 둘 비싸더만. 한 달 사십인가 오십만 원 가더만.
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아, 유튜브는 구독자만 들어오는 거야?
어, 구독자만 들어와.
어.
이제 그 들어오는 거는 이제 타고 들어오는 거 있죠. 파도 타서. 파도 타기.